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빅뱃, 대담하게 실행하라 라는 책입니다. 제니퍼 코언 지음, 이초희 옮김, page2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대담한 경험을 쌓아 풍요롭고 꽉 찬 삶을 살기 위한 방법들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대담하게 행동해서 성공하여 원하는 것을 얻고 기회를 찾아내어 풍요로운 인생을 즐기라고 하는데요. 몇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요구하고 시도하고 바꾸고 비틀라고 하는데요. 나는 어린 나이에 내가 잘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시도하고 인내하고 실패를 편안하게 받아들인 뒤 두려움 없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뭔가를 원한다면 특히 그 뭔가가 주변 사람들에게는 너무 쉬운 일처럼 보인다면 그것을 요청해야 합니다. 안 된다고 하면 다시 요청해야 합니다. 그래도 안 되면 다시 또다시 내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요청해야 합니다. 그래서 나는 정말로 요청을 잘하게 됐습니다. 묻고 거절당해도 다시 묻는 것이 대담함의 기초입니다. 한번 오른 나무는 더 빨리 오를 수 있습니다. 위험이 없으면 보상도 없고 대담한 사람에게는 위험을 감수하는 것 자체가 보상입니다. 한번 시도할 때마다 우리는 목표에 가까워지고 무릎에 딱지가 한번 생길 때마다 우리는 더 강인해집니다. 울타리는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고 안전하다고 생각하게 해줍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를 가두고 타인의 접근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울타리를 쳐두면 울타리 너머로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찾아 떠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울타리는 점점 낡기 때문에 새로 페인트를 칠해야 하고 뒤틀린 곳을 찾아 수선해야 합니다. 아무리 잘 세워도 폭풍이 몰아치면 쓰러져 버립니다. 그럭저럭 괜찮던 행복은 폭풍 앞에서 무너집니다. 어떤 사람들은 울타리를 다시 세웁니다. 어쨌든 폭풍이 불어닥치기 전까지는 행복했으니 말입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성장할 기회를 포착하고 그깟 울타리 너머에 무엇이 있는지 발견하기 위해 신체적, 심리적 장벽을 없애버립니다. 이들이 바로 대담한 사람들입니다. 행복이 종착지라면 대담함은 방향입니다.
대담한 삶이 곧 풍요로운 삶으로 이끄는데요. 심리적으로 풍족한 삶은 편안함과 안정을 추구하는 삶이 아닙니다. 현실에 만족하거나 남을 만족시키는 삶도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평생 규칙을 지키고 정치적 올바름을 따지며 절대 위험을 감수하지 않습니다. 믿음과 깨달음을 지키기 위해 타인에게 맞서는 일도 없고 진정으로 원하는 일이나 타고난 사명도 외면합니다. 누군가에게는 이 정도로 그럭저럭 사는 것도 충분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절대 풍요로운 삶이 될 수 없습니다. 풍요로운 삶을 위해 노력하고 대담해져야 합니다. 대담한 사람은 한계까지 밀어붙인다. 대담한 사람은 시스템을 뚫고 나간다. 대담한 사람은 상황을 바꾸기 위해 행동한다. 대담한 사람은 목표를 향해 나아간다. 대담한 사람은 기회를 창조한다. 대담한 사람은 새로움을 추구한다. 대담한 사람은 호기심이 많고 타인에게 관심을 갖는다. 대담한 사람은 거절을 받아들인다. 대담한 사람은 실패를 편안하게 여긴다. 대담한 사람은 굵직굵직한 이야기가 많다. 그래서 우리는 자신만의 대담함을 선택해야 하는데요. 자아 실현을 위한 대담함은 진정한 자기 모습을 찾고 잠재력을 끌어내는 데 쓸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생각만 하던 소설을 드디어 쓰거나 획기적인 발명품을 내놓는 등 창의적인 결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어 킬리만자로산을 등반하는 등 극적인 성과를 내고 싶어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아 실현을 위한 대담함은 인생의 어두운 시기를 벗어나고 싶을 때나 예상치 못한 상황으로 큰 변화를 겪을 때 또는 삶이 건네는 모든 기회를 탐색하려고 할 때 꼭 필요한 자세입니다. 똑같은 일상에 신물이 나서 전부 다 뒤엎고 싶을 때도 좋습니다. 우리는 행동하지 않으면 성장할 수 없습니다. 두려움은 대담함을 죽이는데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모두 거절, 실패, 수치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이처럼 두려움이 생길 때는 두려움에게 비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신에 대한 믿음이 대담함의 기반입니다. 일단 그 믿음을 잘 깔아두면 자신에 대한 의심, 틀에 갇힌 생각, 발목을 잡는 두려움과 변명은 자연스럽게 떨어져 나갑니다.
두려움이 없다면 지금부터 1년 후에 나는 어디에 있을까? 나에 대한 믿음에 한계를 두고 거기에 붙잡히지 않는다면 지금부터 5년 후 어디에 있게 될까? 이런 질문을 자신에게 던지는 것입니다. 앞으로 나아가는 유일한 방법은 두려움을 버리는 것이고 그러려면 행동해야 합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모두 다 같은 과정을 거쳐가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과감한 행동은 처음에는 아무리 사소하더라도 자신을 의심하는 마음과 그와 쌍으로 나타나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는 최고의 해독제가 됩니다. 반대로 그냥 가만히 있는 선택은 두려워하는 것보다 훨씬 해로운 결과를 가져옵니다. 삶은 살아 움직이기 때문에 더 크고 더 멋지고 더 대담한 행동을 시작하기 전에 우선 작은 것부터 정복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일 실천하는 자신만의 의식이 풍요로운 삶 쪽으로 향하는 방향을 잡아줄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거의 무의식적으로 일상적인 의식을 치릅니다. 일어나서 샤워하고 옷을 갈아입고 출근하기 전 커피를 내리기도 합니다. 절제된 생활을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도 일상의 습관을 조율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고 있지 않은지 확인한 후에 원하는 삶을 사는데 도움이 되도록 일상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돌고 도는 부정적인 생각의 고리에 빠지게 하는 산만한 생각을 없애는 것과 마찬가지 방식으로 대담한 삶을 사는데 방해가 되는 비생산적인 습관 역시 없앨 수 있습니다. 매일 하던 행동을 바꾸면 두뇌를 재편하는 과정이 시작되는데 이것이 신경가소성 이론의 기본입니다. 행동 방식을 바꾸면 대담함을 담당하는 두뇌 근육이 움직여 실제로 두뇌의 신경 경로를 보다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목적지가 아닌 방향을 정해야 하는데요. 대담해진다는 것은 삶에서 경험하는 모든 점을 모은다는 의미입니다. 실망스러운 결과를 받아든다고 해도 그 점을 모아야 합니다. 계속 행동하고 나아간다면 결국 가치를 발할 것입니다.
대담한 삶은 여행으로 한 가지 목표를 이루는 게 아닙니다. 승진, 퇴직연금 계정에 마법 같은 숫자 채워넣기, 출산이나 이사 같은 삶의 새 이정표 세우기 등 구체적인 종착지를 설정하면 그 과정에서 어려움이 닥칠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는 이런 어려움 앞에서 제대로 방향을 잡았는지 돌아보게 되고 때로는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새로운 아이디어나 기회를 발견해 방향을 바꾸기도 합니다. 또 때로는 통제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해 목적지에 도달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럴 때는 방향을 틀어야 합니다. 지도를 챙겨야 하는데요. 지금까지 길을 돌아가거나 아예 벗어나는 것을 망설이지 마라. 목적지보다는 방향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어디로 흘러가는지 아는 여행은 떠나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는 유연하고 강인해져야 하며 실패를 편안하게 받아들이고 필요할 때는 방향을 바꿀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위로 또는 똑바로 앞으로처럼 단순하더라도 전체적인 방향을 정하는 건 역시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런 위로 또는 똑바로 앞으로라는 방향의 이면에는 마음속에 그린 목표와 계획이 있어야 합니다. 전체적인 방향은 좋은데 목적지를 너무 폭넓게 잡으면 가다가 발을 헛디딜 수 있습니다. 목표를 너무 느슨하게 잡으면 목표를 이루기 어렵거나 잘못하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진짜 원하는 걸 쫓기보다는 앞에 놓인 현실에 안주할 수 있습니다. 많은 목표를 따라가기보다 한 가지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런 다음 그 길을 가면서 방향을 바꾸거나 전환해야 할 수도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고 자신만의 로드맵을 설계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최고가 아니어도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가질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 실수를 저지릅니다. 제일 잘하는 사람, 즉 재능, 경험, 힘, 지능, 아름다움의 수준이 최고인 사람들이 그것을 가져가도록 예약되어 있다고 생각해버리는 것입니다.
내가 썩 잘하지는 않아 라는 말을 현실에 안주하고 방관하는 핑계로 쓰기는 정말 쉽지만 반대로 평범함과 나약함을 변화의 촉매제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대담한 사람은 화살을 날린 후 실패하면 한 번 더 화살을 날립니다. 지금까지 하지만 내가 제일 잘하지는 않아 라는 원칙에 압도되어 선택하지 않았거나 늦어버릴 때까지 지켜만 보았던 기회가 있었는지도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 이제는 지금 당장 눈앞에 놓인 기회가 있는지도 물어보면 됩니다. 왜 그 기회를 따라가지 않았는가? 최고가 되려고 기다렸기 때문인가? 나는 기다리지 말라고 조언하겠습니다. 대신 자신에게 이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지금 가진 힘을 이용하거나 다른 사람의 힘을 가져와 원하는 것을 쫓을 수 있을까 하고 말입니다. 우리가 제자리에 갇혀 대담하게 움직이지 못하는 건 부족함과 불안감으로 무력해지기 때문인데요. 이럴 때는 세 가지를 기억하는 것이 좋습니다. 1. 고쳐라. 다른 사람이 할 수 없다면 직접 고치면 됩니다. 자신이 잘할 수 있는 일이고 그 일을 하는 게 좋다면 직접 고치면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좋아질 것이고 여기서 얻은 기쁨이 대담함의 속도를 높여줄 것입니다. 좋아하지 않더라도 꼭 해야 하는 일이라면 맡길 곳을 찾을 때까지 직접 고치면 됩니다. 두 번째는 맡기는 것인데요. 꼭 필요한 일이지만 직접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은 맡기면 됩니다. 모든 일에 전문가가 될 수는 없습니다. 몇 가지 일만 잘하는 게 모든 일을 형편없이 하는 것보다 낫습니다. 게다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전문가에게 일을 맡기지 않으면 대담한 꿈이 물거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잊어버리는 것인데요. 원하는 삶을 향해 대담한 행동을 실천할 때 때로는 그냥 잊어버리는 게 최선일 때도 있습니다. 목표와 직접 연결되지 않는 문제는 잊어버리고 특히 사업의 성패가 걸린 중요한 상황이라면 방해 요인이 없어야 합니다. 집 청소나 새 운송장 주문은 나중에 해도 됩니다. 중요한 사람들은 그런 작은 문제로 당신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큰 목표를 놓친다면 방향을 잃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최고의 변화는 경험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이 책 빅뱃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모든 분들이 성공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